기린처럼 코끼리처럼. 가까이서 보면 기린은 생각보다 너무 높고 코끼리는 누가 봐도 너무 크다. 하지만 사람은 알면 알수록, 다가가면 갈수록 오히려 작아진다. 세상에서 은행과 냉장고와 장롱을 없애면 어떨까? 그러면 서로의 돈과 음식과 옷을 나눠줄까? 아무래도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 기린처럼 코끼리처럼 가까이 보면 볼수록 높고 큰 사람이 되면 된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마음이 높고 커야 한다. 출처 다인 사는 게 쉽다면 아무도 꿈꾸지 않았을 거야 중에서 동물원에서 기린을 멀리서 바라볼 때는 그저 목이 긴 동물로만 보입니다. 하지만 울타리 가까이 다가가 올려다보면 그 압도적인 높이에 놀라게 됩니다. 코끼리 역시 멀리서는 그저 큰 덩치로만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그 무게감과 존재감에 경외심마저 느끼게 됩니다. 자연은 이렇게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큰 경이로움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어떨까요? 아쉽게도 많은 경우 그 반대입니다. 멀리서 볼 때는 훌륭해 보이던 사람이 가까이 다가갈수록 작아 보이는 경험을 여러분도 해보셨을 것입니다. 알면 알수록 실망스러운 모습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직면한 인간 존재의 아이러니입니다. 저자는 흥미로운 사고 실험을 제안합니다. 만약 세상에서 은행과 냉장고와 장롱을 없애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이 없으면 돈을 저축할 곳이 없고, 냉장고가 없으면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없으며, 장롱이 없으면 옷을 쌓아둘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서로 나누며 살게 될까요? 이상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것 같지만 현실은 다를 것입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저장 방법을 찾아낼 것이고 여전히 자기 것을 지키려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은행이나 냉장고나 장롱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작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저자는 명쾌한 답을 제시합니다. 기린처럼 코끼리처럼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높고 큰 사람이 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외형적 위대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알면 알수록 존경스럽고 가까이 할수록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 되라는 뜻입니다. 표면적으로는 겸손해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깊이가 있는 사람, 멀리서는 평범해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놀라운 내면을 발견하게 되는 사람 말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그것은 마음을 높이고 크게 가짐으로써 가능합니다.
외적 조건이나 환경이 아니라 내적 성품과 가치관이 그 사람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마음이 높고 커야 한다는 저자의 말은 깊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높다는 것은 교만함이 아니라 고귀한 목표를 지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속적이고 이기적인 욕망에 머물지 않고 더 큰 가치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크다는 것은 자신만이 아니라 타인을 품을 수 있는 넉넉함을 의미합니다. 자기 이익만 챙기는 좁은 마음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작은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갑니다. 일시적 어려움에 좌절하지 않고 긴 호흡으로 인생을 바라봅니다. 이것이 바로 높고 큰 마음의 힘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 부류는 알면 알수록 존경심이 깊어지는 사람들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평범해 보였는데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그들의 진정성, 성실함, 배려심, 지혜로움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이들은 자신을 과시하지 않지만 삶 자체가 가르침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반면 다른 부류는 첫인상은 화려하지만 가까워질수록 실망스러운 사람들입니다. 겉으로는 크게 보이지만 속은 비어있고 말은 거창하지만 행동은 그에 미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속하고 싶으신가요? 가까이 다가올수록 더 크게 보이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높고 큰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자신의 이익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전체가 유익하다면 기꺼이 양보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둘째, 눈앞의 작은 이득에 연연하지 않고 장기적 가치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당장의 편안함보다 미래의 성장을 선택할 수 있는 안목입니다. 셋째, 자신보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눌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기꺼이 나누는 관대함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비록 물질적으로는 적게 가졌어도 영혼은 풍요롭습니다. 이들이 바로 기린처럼 코끼리처럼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높고 크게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교육 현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이 진리를 절실히 느낍니다. 어떤 학생들은 처음에는 주목받지 못하지만 함께 시간을 보내며 관찰하다 보면 놀라운 내면의 깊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성실함, 진정성, 타인에 대한 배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 같은 것들입니다. 반면 어떤 학생들은 화려한 외모나 뛰어난 재능으로 처음에는 눈길을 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실 없는 모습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진정한 교육은 학생들이 전자처럼, 즉 알면 알수록 존경받을 만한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높은 학업 성적이나 화려한 스펙이 아니라 높고 큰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키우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교육의 진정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신앙인의 관점에서 볼 때 이 말씀은 더욱 깊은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겉으로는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화려한 궁전이 아닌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을 가까이 따르던 제자들은 갈수록 그분의 위대함에 압도되었습니다. 그분의 사랑, 지혜, 권능, 희생정신을 보면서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높고 크게 드러나는 분이셨습니다. 우리 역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 때 알면 알수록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실 때 가능합니다. 높고 큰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일의 작은 선택과 결단을 통해 조금씩 형성됩니다. 이기심을 내려놓고 타인을 먼저 배려하는 연습, 작은 이익에 집착하지 않고 더 큰 가치를 선택하는 훈련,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아파하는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런 훈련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고 때로는 불편함을 견뎌야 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 우리의 마음은 조금씩 높아지고 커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다르게 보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은 알면 알수록 대단한 사람이구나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높고 큰 마음의 열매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나의 이익만을 챙기는 작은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더 큰 가치를 향한 높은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마음은 은행과 냉장고와 장롱처럼 자기 것을 저장하고 보호하는 데 집중되어 있나요? 아니면 나누고 베푸는 여유를 가지고 있나요? 기린처럼 코끼리처럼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높고 크게 보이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마음을 높이고 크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화려한 외모나 뛰어난 재능이 아니라 내면의 성품과 가치관에서 나옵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나누는 연습을, 큰 가치를 선택하는 훈련을, 타인을 품는 여유를 키우는 노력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은 알면 알수록 존경받는 사람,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크게 보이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